류여해의 법, 법, 법입니다. 좋은 법, 나쁜 법, 이상한 법. 네. 오늘 들려주실 얘기는요.
오늘 아마 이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또 개정하자고 얘기를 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무슨 얘기를 또.
캣맘 얘기 보셨죠?
네.
근데 그게 사실은 캣맘 아닌 거 아시죠? 무슨 얘기냐면요.
뭐예요? 네.
벽돌 사건이죠. 그게 처음에는 고양이 밥 주다가 그런 격해진 감정에 얘기 아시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고양이를 밥을 주니까 그 고양이 밥을 주는 것을 혐오하는 사람들이 범죄를 저지른 것이 아닌가 하는 추측성 기사가 있었는데
네. 네. 그래서 캣맘 사건이라 그랬는데 그게 아니고, 네.
캣맘과 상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용어부터 바꿔야 합니다. 캣맘 사건 아니고요. 실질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이제 벽돌 사건이라고 해야 되는데 그러면 또 너무 끔찍하지 않아요?
네. 아, 끔찍하죠.
이거 우리가 이제 남의 얘기니까 이렇게 막 하지만 실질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네. 아우, 그 당사자는 피해자도 그렇고 또 부모도 상당히 황당할 거고요. 그 벽돌 던진 아이들의.
오늘 아침에 혹시 그거 보셨습니까?
네.
이 돌아가신 엄마의 딸이 김치를 못 먹겠대요.
네.
그 기사 보셨어요?
아니요, 못 봤습니다.
자, 진짜 그거 보면서 제가 울 뻔했거든요.
네. 아, 그 무슨 얘기죠, 그거는?
엄마가 김치를 담아놨잖아요. 근데 김치를 먹으면 김치가 없어지잖아요.
아, 아, 네. 네.
없어지면 엄마가 김치를 못 담잖아요.
그렇죠. 이제 보충이 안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사서 하는 거 말고 엄마 김치.
네. 네.
그러니까 엄마 김치가 없으면 엄마가 없다는 게 실, 실감 날까 봐 김치를 못 먹겠다는 거야.
음. 아, 그래서 저기, 모, 그, 저, 휴대전화기 광고로도 나왔지만 딸이 이제 사고로 돌아가서 딸 명의의 전화를 해지하면 딸 목소리를 들을 수 없으니까 그 아버지가 틈만 나면 전화해서 누구누구가 보고 싶으신 분은 여기에 메시지를 남겨주세요.
음, 음.
그 딸이 자기 목소리를 녹음해 놓은 거. 그거, 그걸 들으려고 전화번호 해지를 안 하고 계속 그거를 이제, 예.
그걸 들은 거예요? 없을지. 또 어떤 얘기 있는 줄 아세요? 이제 자기 엄마가 돌아가신 거예요. 아빠가 돌아가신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 딸이 그 핸드폰에 계속해서 이제 문자를 넣기 위해서 해지를 안 했던 거예요.
네.
그러다가 이제 해지를 하게 된 거죠.
음.
해지를 했는데 그래도 아빠가 보고 싶잖아요.
네.
그래서 문자를 넣은 거예요. 그냥 그 핸드폰 번호에 아빠 보고 싶어요.
음. 네. 음.
어, 하늘은 어때요? 하고 했는데 답장이 온 거예요.
음. 네.
잘 있지 우리 딸. 아빠도 잘 있어.
아, 그거는 저기 그러면 네.
힘내.
그리고 가로치고 새 주인입니다.
그, 네. 네.
아빠가 아마 이 마음이었을 겁니다.
그 얘기를 하니까 과거에 이거는 이제 그 실화인데 육십 년대, 칠십 년대는 칠십 년대였을 것 같아요.
예. 네. 네.
전화기가 없잖아요.
네.
휴대전화기 없던 시절에 그 아버지가 돌아가니까 돌아가셔가지고 한 소녀가 아빠 잘 계세요라고 편지를 써요.
네. 네. 손편지. 네.
손편지를. 근데 계속 답장이 옵니다.
네.
그러니까 답장을 해준 거는 그 소녀가 이제 우체통에 편지를 넣으면 그 집배원 아저씨가 그걸 보고 편지 왔다고.
넣으면 아저씨가
근데 나중에, 나중에 그 소녀가 이제 그런 얘기를 하죠. 집배원 아저씨가 쓰는 편지인 줄 알았지만 그래도 아빠에 대한 그리움을 이길 방법이 없어서 이렇게 편지를 썼다.
응.
그게 저, 그, 굉장히 화제를 모았던, 네.
아, 근데 갑자기 오늘 이런 얘기 하니까 좀 가슴이
아무튼, 아무튼 강수연 씨가 주연한 텔레비전 단막극으로도 이게 나왔습니다.
그래요?
네.
아, 근데 저는 저는 진짜 캣맘이라고 하면 안 된다니까요.
아무튼 캣맘, 네, 다시. 네. 아무튼,
안 돼요. 왜냐면 그 유가족들이 듣기에는 가슴이 아프니까.
그렇죠. 근데 옥상에서 벽돌을 던져서 사망에 이르게 된 사고.
응.
네.
그냥 촉법 소년 사건 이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촉법. 네, 법을 어긴 소년 사건.
예. 근데 자, 오늘 다루고 싶은 내용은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이번 사건을 보면서 계속해서 촉법 소년, 촉법 소년 단어가 나오고 있죠.
네. 네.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이 아이는 촉법 소년도 안 된다라고 나오고 있어요.
법률적으로 좀 정리를 해주세요.
네, 그래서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네. 네.
우리나라 소년법은요, 독일의 소년법을 일본이 계수, 계승하고 그것을 다시 우리가 계승했는데요.
네. 음.
우리 소년법의 역사가 길지가 않아요.
네.
그런데 길지가 않는데 또 일본에서 들어오다 보니 말들도 어렵고요.
음.
사실 소년법을 하는 사람도 별로 없습니다.
네.
저도 소년정책학회 이사인데 불구하고 아 저는 독일에서 석사 논문이 소년법이었어요.
음. 네.
근데 소년법을 공부하면서 느끼는 건 고칠 것이 너무 많다.
음.
한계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어떤 겁니까? 예, 예를 들자면.
간단하게 이거예요.
네.
아이가 범죄를 저질렀어.
음.
처벌해야 돼.
음.
이 주의와 애들이 했잖아.
음. 네.
안 돼. 어버이 같은 마음으로 있어. 이 두 가지예요.
아, 알고 그랬겠어.
그쵸?
네.
그러면 이제 알고 그랬잖아. 애들이 다 알잖아.
네.
이 주의와 진짜 애가 안다고 생각해?
음.
아는 척 하는 거야.
음.
이 주의가 너무 심하게 싸워요.
네.
팽팽하게 대립을 합니다. 그런데 돌아보면요. 두 의견 다 맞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또 문제가 뭐냐면 그러면 형사 미성년자 나이가 너무 낮다는 거예요.
네.
근데 또 반대쪽에 너무 높다는 거예요.
음.
근데 그 나이가 또 계속 싸움을 가져옵니다.
그렇죠. 그건 뭐 해결이 안 되는 논쟁이겠네요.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자, 지금은 형사 미성년자 열네 살이에요.
결론이 안 나는. 네.
그러면 열세 살. 그럼 열세 살은 왜 열세 살이니?
그 열두 살은 왜 열두 살?
그럼 열두 살은, 그럼 만약에 열세 살이 되면, 그럼 열두 살은, 열두 살 하고 십, 십이 개월이 채 안 된 애와 열세 살이 하루 지난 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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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 억울하다는 거죠.
그렇죠.
어, 그쵸?
네.
그러면 또 열한 살은 왜?
음.
그러면 열네 살인데 정말 작고 순진한 애와 열 살인데 세상을 다 알 것 같은 애.
네. 아, 그 다르죠. 네.
다르다는 거죠. 그럼 그 기준이 너무 애매모호하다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제 우리 법에서는요, 현행 소년법 제사 조에서는요, 어, 각 단계를 만듭니다.
네.
그래서 열네 살 미만자는요, 열네 살 미만자는 원래 형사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형법에 저촉되는 범죄를 저질러도 처벌을 안 하지만
음. 네. 네.
뭔가 석연찮다는 거예요.
그렇죠.
예, 왜?
네.
열세 살도, 열두 살도 뭔가 애매해서 처벌은 해야겠어요.
음. 음. 네.
그런데 그 처벌을 너무 가혹하게는 또 못하겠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그 구간을 촉법, 법에 저촉되는 행위를 한 애들을 만듭니다.
네.
우, 그러니까 죄를 범한 소년, 걔네들은 처벌 당연한 거고, 촉법, 법에 저촉되는 행위를 했지만 나이가 어린 애들 구간을 만듭니다.
네. 음.
열 살부터 시작해서요, 열네 살 미만의 애들이죠.
아, 그러니까 요번에 민사로 뭐 갈 수밖에 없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네.
근데 이번에 애는 아홉 살이에요. 열 살도 안 된 거예요.
걔는 이제 처벌할 규정이 없다는 거 아닙니까?
아예 없어요.
네.
그런데 여기에는요, 하나 더 있습니다. 우범소년이라는 게 있어요.
어, 그건 뭔가요?
범죄를, 맞아요.
우범지대. 네. 네.
우범지대 뭐죠?
범죄가 자주 일어나는, 빈번하게 일어나는 지역.
똑같아요. 우범소년은요, 열 살부터 열아홉 살 미만인데요.
네. 음.
범죄를 발생할 것 같은 애예요. 근데 이거 되게 어렵지 않으세요?
네.
집단적으로 몰려다니면서 주위 사람들에게 불안감을 조성하는 성벽이 있는 아이.
음.
두 번째는요, 정당한 이유 없이 가출하는 것.
음.
세 번째는,
아, 가출은 다 이유가 있다고 본인들은 주장하죠.
세 번째는요, 술을 마시고 소란을 피우거나 유해 환경을 접하는 성벽이 있는 것.
아, 유아음주.
이게 우범소년이에요.
네.
그런데 문제는 이 우범소년 구간에 들어간 애들도 결국은 보호처분 같은 걸 하도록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보세요. 정당한 이유 없이 가출, 정당한 이유 있으면은.
그러니까요. 아, 그 정당하고 아닌 거를 누가 판단합니까? 그러면?
그리고요, 술을 마시고 소란을 피우거나 유해 환경을 접하는 성벽. 술을 마시고 소란을 안 피우면 이게 어려워요.
네. 그러니까 이게요.
예.
이게 영국에 있을 때 구십 년대 영국을 아주 떠들썩하게 했던 사건이 있는데 엄마랑 그 슈퍼마켓에서 쇼핑하던 두 살짜리 앵가를 아홉 살짜리 뭐 열 살 하여튼 곧, 곧 남자애 둘이 유괴를 해가지고 예.
네. 뭔데요? 유괴요.
그 돌로 그 여자애 죽었어요. 죽었는데 이제 이상하게 애들이 여자애를 데리고 가, 가는 걸 봤다는 사람들도 나오고 뭐 이래가지고 결국 범인 특정해서 잡았는데 그때도 바로 걔네들이 촉법소년인지 뭐 아니면 그 연령대도 안 돼가지고 뭐
그런, 그런 단어였을 거예요. 안 되는 거죠. 그렇다면. 왜 영국이라고 하셨죠?
예, 그래서 이십 몇 년 동안 뭐라 그러더라? 이게 감옥도 아니고 보호관찰.
보호관찰.
그럼 뭔가요? 그럼, 그럼 일단 가둬놓고, 네.
그러니까 감옥은 못 놓고요. 감옥은 아닌데요.
밖으로는 못 나오고, 네.
가둬두고 밖으로 나오지 않지만 그 안에서는 되게 자유로워요.
그래서 그 시설, 얘네들이 보호관찰을 받게 될 시설이 다 티비에 나오니까 당시 영국 여론은 too cheap for them. 그러니까 한 행위에 비해서는 약하다.
약하다. 근데 보세요. 지금 제가 이제 아까 설명을 드리지만 소년법이 아까 있지만 범죄를 저지른 아이, 범죄를 저질렀지만 처벌하기 힘든 아이, 그리고 범죄를 아직 안 저질렀지만 우려가 되는 아이, 이렇게 세 단계를 구분해요.
네. 음. 네. 네.
근데 사람은 이 세 단계로 구분이 가능할까요?
칼로 딱 부러지게, 칼로 무자르듯이 구분되면 그게 더 이상한 겁니다.
가출한다는 이유만으로 우범소년이 되는 것도 문제예요.
네.
왜냐면 봐요. 박사님이 지금 중고등학생인데요.
네.
중학생인데요. 너는 우범소년이야. 말을 듣는 순간 기분이 어떨까? 더 삐뚤어질걸요?
어, 그렇죠.
저는 이 소년법이 잘못됐다고 생각해요. 지금 우리 현재.
어떻게 바뀌어야 됩니까?
그러니까 우범소년 안에 정당한 이유 없이 가출하는 건 이 단어조차도 사실 잘못됐고요.
음.
또 하나, 우리가 촉법소년 중에서도요.
그렇죠. 음.
여기에서 가만히 보면요. 대부분은 보호자에게 보내져요.
아니, 그러니까, 네. 그럼 누구한테 가야 되는 거죠? 보호자가 싫어서 나온 거 아니에요, 말하자면.
그러니까 지금 바로 이거예요. 촉법, 범죄를 했는데 나이가 어리면요.
음, 음,
결국 네가 돌봐라 부모야 하고 부모에게 보낸대요.
음.
근데 그 부모가 그걸 돌볼 수 있을까요?
그렇죠.
못 돌봐요.
네.
그러면 결국은 이 아이가 소년원을 가거나 부모에게 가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둘 다 애하기 좋지도 않아요.
음, 음,
근데 자, 지금 나이를 보면요. 제 생각에는 분명히 이번 사건을 보면서 국회에서는 나이를 낮추자고 또 할 거예요.
음. 그렇죠.
그러니까 촉법소년 나이를 여덟 살부터.
음. 각국별로 그 좀 연령이 다 다릅니까?
그럼 자, 제일 높은 나이 다섯 개.
기준 연령이? 네. 네. 네.
열여덟 살 미만 오 개국, 룩셈부르크, 벨기에, 베네수엘라, 우루과이. 여기는요.
그러면, 그럼 여기는 만약에 십칠 세가 범죄를 저질렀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보호관찰처럼 편하게 되는 거죠.
아, 어, 너무 높은데요, 그거는?
나이가 되게 높죠?
네, 느낌에.
근데 룩셈부르크 어떤 나라죠?
룩셈부르크는 네덜란드, 벨기에의 사이에 끼어 있는,
생각보다 소년범이 없어요.
네, 조그만 나라죠.
예, 소년범이 인구수에 비해서도 없고요.
룩셈부르크 대공국. 네.
또 하나는
인구가 얼마 안 돼요. 네.
강대국이잖아요. 애들이 생각보다 범죄를 안 저질러요.
어, 국민소득도 되게 높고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빌레로이 앤 로흐라는 저 도자기도 아마 제가 알기로 룩셈부르크, 아, 독일 겁니까?
예. 독일 거. 예. <laughs>
룩셈부르크 아니에요?
독일 거예요.
아, 공장은 룩셈부르크에 있지 않아요?
아울렛이 있는데.
아, 그, 네, 네, 하여튼 네, 네.
<laughs> 그거 젊은이 딱 써놨어요. 그거 독일 거예요. 비싸요.
그런가요? 저는 왜 여태까지 네,
제가 그러면 다음 방송 찍을 땐 그 그릇을 갖고 와서 뒤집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룩셈부르크로 알고 있었죠.
아, 그러셨구나.
아무튼 네, 그렇다 치고 네, 벨기에, 벨기에도 뭐 룩셈부르크 옆이니까 네,
예. 그런데 부자잖아요. 또, 또 베네수엘라하고 우루과이가요.
네,
범법 교육을 그렇게 잘 시킨대요.
그래요?
네. 저도 깜짝 놀, 예, 이런 뭐 비하가 아니고요.
오, 네,
그리고 십육 세 미만, 여기도 높죠.
네,
포르투갈, 스페인, 아르헨티나 등등 그 근처 나라들이에요.
네,
십오 세 미만, 핀란드, 스웨덴, 노르웨이, 덴마크. 웬만큼 우리가 그래도 선진국으로 보는 나라들은 다 나이가.
네,
그리고 십사 세 미만, 우리나라죠.
네,
우리나라, 독일, 오스트리아, 일본, 중국, 이탈리아, 웬만한 사십 개국의 나라가 다 여기 들어갑니다.
네,
십삼 세, 프랑스, 우즈베키스탄.
음,
십이 세, 캐나다, 네덜란드, 이스라엘, 그리스.
네.
자, 칠 세 미만이 최저 연령입니다.
칠 세.
태국, 인도, 싱가포르.
여기는 그럼 애들이 뭐, 저, 조숙하다는 얘기입니까?
엄하게 처벌한대요.
음, 그렇죠.
싱가포르 유명하잖아요. 태형이 있는 나라.
네.
여덟 살짜리 아이가 태형을 열두 대를 맞았대요.
야, 그 어른하고 똑같이 맞나? 아니면 조금 좀 다른가?
그, 그건 모르겠어요.
네,
그런데 자, 책임, 형사 책임 연령이 일곱 살부터 열여덟 살까지 구간이 굉장히 넓죠.
네,
그런데 자, 우리가 여기서 지금 우리나라가 딱 중간이에요. 딱 중간.
네,
그러면 높지도 않고 낮지도 않아요. 어떻게 보면 가장 적절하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여기에서 십팔 대 국회에서는요. 열세 살로 하자, 열두 살로 하자, 열 살로 하자.
네.
법안이 다 발의가 되었습니다. 근데 왜 안 고쳐졌을까요?
왜 안 고쳐졌습니까? 궁금하네요.
팽팽한 거죠.
아, 나는 열두 살이 맞다. 나는 열 살이 맞다. 아, 그래서, 네,
그럼 열네 살과 열세 살의 차이가 뭐냐?
음,
열세 살과 열두 살의 차이가 뭐냐? 그럴 것 같으면 열 살 해라.
네.
그렇게 한다면 뭐가 바뀌느냐? 그런데 점점 지금요. 열 살, 열두 살 아이들 범죄가 늘어나고 있어.
그거는 아이들의 영양 상태, 또 교육 수준 이런 게 올라가면서 점점 뭐 그렇게 되는 게 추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인터넷도, 영화도.
네, 네,
최근에 발생했던 사건 중에서 열두 살 아이가 저질렀던 끔찍한 사건 기억나세요?
음,
경북 포항 이틀간 뒤덮었던 산불이죠.
네,
그 산불이 이틀 동안 활활 탔는데요.
음,
한 명이 숨지고 열네 명이 다쳤습니다. 그리고요. 사십칠 가구가 이재민을 발생.
맞습니다. 네, 네.
기억나시죠? 그거 열두 살 아이가 했어요.
그 방화입니까?
방화?
실화입니까?
방화! 방화!
왜요?
아니 정말로 그냥 불장난했대요. 그래서 불장난하다가 던졌대요.
음, 네,
그리고요.
열세 살짜리 아이가 여중생을 성폭행했죠.
어, 그것도 네.
기억나시죠?
어, 비일비재하죠. 네.
그리고 열세 살짜리 아이가 고모를 살해했죠. 게임한다고 야단치니까.
그렇습니다. 네. 네.
그리고 지켜봤던 동생을 죽이려고 하다가 실패했죠.
네.
근데 이런 사건이요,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 많아요. 그러니까 이 사건이 나올 때마다 계속 그럽니다. 연령을 낮추자.
음.
연령을 낮추자. 그런데 이슈화 되었다가 지금요, 방송마다 다 나오죠.
또 흐지부지 되고. 네.
또 흐지부지 돼요. 또 덮여요. 총선 있으면 또 덮여요. 그러면 여기서 답이 진짜 있을까 하는 거예요. 연령을 낮추면 능사일까요?
별로 또 그럴 것 같진 않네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자, 지금 같은 이 정말 벽돌로 이렇게 했던 사건 같은 경우에 사람이 죽었어요.
음. 네.
사람이 다쳤어요. 피해자가 분명히 있어요.
그렇습니다.
근데 가해 범인이 없어요. 그러니까 있지만
있지만 법적으로 처벌을 못하는 상황이죠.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범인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네. 네.
그러니까 처벌을 받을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이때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죠.
난감하네요.
저는요, 저는 법을 이렇게 좀 개정했으면 좋겠어요.
음.
촉법소년 이렇게 무조건 정할 것이 아니라 형사 미성년자라고 해도 살인이라든지 중상해인 경우에는 민사적 책임을 연대하도록 정확하게 규정이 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네.
그래서 정말 엄청난 금액을 부모에게 책임지도록.
네.
왜냐하면 부모 책임주의라고 생각해요. 아이니까.
음.
그러면 무슨 문제가 생길까요?
이제 네.
개인 책임이 아니라는 문제가 발생하겠죠. 하지만 그 아이의 보호자, 부모죠. 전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보호자가 없는 아동의 경우는요?
그죠? 그 의견이 나온 적이 있어요.
네.
근데 그것까지 생각해서 법을 만들 수는 없다는 거죠. 저는.
네.
보호자가 없는 아동인 경우에는 그렇다고 쳐도요. 보호자가 없어도 연대 책임을 질 수 있는 보호자가 있잖아요. 고아원? 뭐 이런 경우?
시설. 네.
시설 원장?
네.
왜 보호자가 없습니까?
아, 네.
일단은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뭘까요?
네.
도덕교육이 아니라 법교육을 시켜야 한다는 거예요.
예, 아무튼 피해자 입장에서 생각하면 정말 날벼락도 이런 날벼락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시청자께서 또 이거 방송 듣다가 주변 방송이 시끄럽다고 또 하겠다.
네.
그죠? 또 주변에 이제 지금 회의를 또 시끄럽다고 하겠어요.
옆방에 지금 회의를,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이번 계기에 소년법이 좀 정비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감정적으로 처벌해라 안, 하, 안 해라가 아니라 이게 열세 살로 내려도 열두 살로 내려도 또 결국 문제는 발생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어린 아이에게도 법교육을 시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준법 정신.
네.
이거를 좀 기르는 교육을 하자.
위에서 물건을 던지면 안 된다는 걸 몰랐을까요?
아, 절대 안 되죠. 네. 알았지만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을 가능성이 제일 높을 거라고 봅니다.
어쩌면 저는 그런 교육을 한 번도 못 받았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위에서 물건을 던지지 말아라는 얘기를 들어본 적이 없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그걸 아무도 안 가르쳤을 거예요. 왜냐하면 공부를 잘하라고 가르쳤지 무엇을 해야 되는지 하지 말아야 되는지 그리고 왜 안 해야 되는지를 아무도 설명 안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정말 이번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어, 어린아이들에게도 준법교육 그리고 무엇이 법으로 금지하는지 무엇이 범죄인지를 저는 가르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아, 이번 회는 이상하게 좀 착잡하네요.
가슴이 아프죠.
네.
저는 김치 이야기 보면서 진짜 눈물이 나더라고요. 왜냐면 우리도 우리도 영원히 함께 할 수는 없잖아요.
네.
어느 날 마지막으로 누군가가 떠났을 때 그 사람의 물건을 보면서 기억을 할 것이고 추억을 할 건데 만약에 사랑하고 소중한 사람들이 그 자리에 없을 때 그 사람과 함께했던 그 추억의 물건들이 닳아져 가는 걸 보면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음. 네. 음. 그렇습니다.
저는 김치 그 마음에 사실은 제가 공감을 했었어요. 제가 어, 저희 엄마가 편찮으실 때 엄마가 담근 고추장과 된장, 그 김치가 너무 소중해서 못 먹고 있었어요.
음.
근데 처음에 제가 그 경험을 한 게 언제인 줄 아세요?
언제입니까?
독일로 유학 갈 때 엄마가 멸치볶음을 싸주셨어요.
네. 네.
들고 갔죠.
음.
못 먹었어요. 그 당시에는 우편을 또 자주 보내고 그렇게 못하던 시절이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아이가 아무도 모르는 얘기인데 안 먹고 놔뒀어요.
음. 네.
일 년 반이 지났는데 곰팡이가 폈는데도 아까워서 안 버렸어요.
상하잖아요. 네. 네.
냉장고 안에.
음.
나중에요. 곰팡이 핀 거 저 털어내고 <laughs> 먹은 적이 있었어. 그 심정 뭔지 아시겠죠?
알겠습니다. 네. 아, 저는 충분히 공감합니다.
예.
아무튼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네, 그냥 그 딸도 좀 힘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